광주 남선 선반 블록 부분이 좀 녹대도 끼고, 그 다음에 이제 공구대 볼트가 안 들어가 가지고, 아 들어가긴 하는데 이제 좀 때가 껴가지고, 때가 낀 상태로 들어가지고 좀 정상적으로 이렇게 부드럽게 돌지가 않아요. 피치 맞춰가지고 지금 탭, 탭을 다시 내고 있어요. 탭을 내면서 이제 청소하는 개념으로 하고 있죠. 지금 탭이 낮아 있는 상태로. 의외로 탭을 가끔씩 낼 일이 있어요. 요즘에는 티비를 볼만한 채널이 별로 없는 것 같다는 생각이, 공장 하시는 분들은 특별하게 그 엔씨로 되고 나서 엔씨로 되고 나서 너무 자동화가 되다 보니까 아날로그가 사라져버린 느낌 있잖아요. 아날로그가, 아날로그가 좀, 유튜브는 아날로그를 조금, 아날로그의 감성을 느끼고 싶은 분들, 이 유튜브 제가 채널에서 이 이렇게 그 완전히 이런 영상을 찍는 것들이 하나의 어떻게 보면 드라마 같은, 일일 드라마 같은 개념, 뭐 일일 시트콤, 일일 상황극, 뭐 이런 개념으로 스킬 상황극 뭐 이럴 수도 있죠. 예전에 초등학교 때, 초등학교 때도 아니었고 아주 어렸을 때는 그, 그 당시에 최저시급은 거의 뭐 몇백 원 수준이었다고 들었는데, 그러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우리나라의 인건비가 싸다 보니까, 인건비가 싸다 보니까 그 당시에 경기가 좋았어요. 모든 것들이 대부분 다 싸. 그러면 <clears throat> 시설이 제대로 갖춰진 게 없죠. 뭐 공장이나 시설이나 모든 것들이 다 갖춰진 게 없고, 설비 같은 거는 대부분 뭐 일본에서 수입해 가지고 공작기계든지 뭐 산업기계든지 대부분 이제 그때 수입했고, 천구백팔십팔 년도가 이제 제가 초등학교 사 학년이었던 기억이 나는데, 초등학교 사 학년 그 팔십팔 년도에는 그, 그 기점으로 해가지고 경기가 진짜 되게 호경기였던 것 같아요. 그 전, 그 팔십팔 년도 전까지 엄청나게 호경기. 그래서 기계만 샀다 하면은 돈 버는 그런 상황. 그때 이제 아버지가 뭐 엄마한테 얘기해 보면은 저기 화천 선반을 육삼공에 이천이었나? 그거를 새 거를 사는데, 그것도 너무 정상적으로 새 거를 사는 것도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새 거 사는데도 뭐, 뭐, 뭐 대리점에다가 웃돈을 주고 샀대나, 그런 시기가 있었답니다. 그런 시기가, 그런 시절이. 중고 새 거도 없으니까 뭐 중고 기계는 그때 중고 기계는 더 없죠. 중고 기계는 제가 하- 기억이 나는 게 진짜 기계 같지도 않은 기계인데도 그거를 애지중지했던 그 기억이 나요. 지금 그거는 지금 지금 보면은 그건 기계도 아닌데 워낙에 기계가 없으니까 기계가 나오는 게 없고 새 거는 또 오래 기다려야 되고, 그러니까 그 큰 기계에다가 고를 올려 높이를 올려 가지고 스윙을 더 크게 해가지고 막 이렇게 그것도 갖다 또 일을 했는데, 근데 그것도 그런 기계도 이제 없다 보니까 일은 막 나올 것 같은데 이 그 일이 없다 보니까 그때 이제 저희가 이제 아버지가 백마장 입구에서 일을 하셨는데 그 공장 평수가 공장 평수가 저기 한 뭐 한 삼십 평 됐나? 삼십 평인데 대우자동차 일을 했어요. 삼십 평에 이런 대우자동차에서 그 사, 산업, 상용차 휠을 깎아가지고 진짜 막 엄청나게 깎았던 기억이 나요, 아버지가. 아버지가 기술이 좋으셔가지고 불량도 거의 안 나고 그 무거운 그 주물로 뜬 그 휠을 그거를 다 가공 정밀도를 맞춰가지고 막 일을 하셨던 그 기억이 납니다.
그리고 그, 그때는 이제 제가 초등학교 때인데, 초등학교 때 어디 뭐 이렇게 어디 뭐 놀러 갈 때가 아이들을 위한 시설이 없었죠. 공, 그, 그 당시에는 뭐 어린이집, 유- 유치원, 유치원에 갔고, 학원 같은 경우는 그때는 웅변학원, 주산학원 이런 것들이 대세였고, 수학학원, 그때는 그랬죠. 근데 이제 그때 이제 그때 뭐라고 표현해야 되면, 그때 엔씨로 넘어갔어야 됐는데 그때 이제 엔씨로 못 넘어가다 보니까 이제 범용일이 점점 줄었죠. 지금은 이제 범용 기술자들이 이제 그 기술이 좋다 보니까 그것도 범용일 범용하시는 분들이 수입도 괜찮아요. 근데 기술이 진짜 좋아야 돼요. 범용하시는 분들이 도면을 볼 줄 알고 소재에 따라서 어떻게 일을 해야 되는지, 그분들 지금 나이대가 대부분 오십, 육십 대, 육십, 칠십 대 이런 부분이 이제 이런 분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죠. 그, 그때는 왜 오십, 육십 대, 육십, 칠십 대 그분들이 기술이 엄청 좋으냐, 좋은 건지는 그건 당연히 아- 그 당시 뭐 스무, 스무 살, 서른 살 때 기술 배우신 분들, 그분이 지금까지 기술을, 기계를 하신 분들이니까 당연히 기술이 좋으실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범용은 처음에는 이제 점점 쇠퇴할 수밖에 없는 게 범용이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좀 생각이 달, 바뀌어가지고 엔씨의 단점을 범용으로 보완하는 거죠. 그렇게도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엔씨가 못하는 거, 그 단점은 범용이 한다. 왜 그러냐면 이제 범용은 눈으로 보면서 직접 해야 될 것도 있고, 또 사람이 해야 되는 그런 어려운 난이도 있는 공정 같은 게 있고, 또 엔씨로 하면은 이게 또 안 되는, 안 될 수밖에 없는 대량으로 갈 경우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들이 생겨서 이제 범용으로 가, 가공을 해야 되는 상황이 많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는 뭐, 그 당시가 아니고 뭐 필름 카메라가 거의 이십 년 전에는 거의 주류를 이루다가 그때 뭐 점점 점점 디지털 카메라가 나오더니 이제는 스마트폰으로 돼가지고 디에스엘알도 그 당시에는 그 당시 그 당시 하니까 뭐 제가 뭐 많이 살은 것처럼 보이는데 많이 살진 않았지만 디에스엘알도 필, 필름, 필름 카메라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카메라가 필름 카메라가 대부분이었는데 디지털 카메라로 넘어가고, 그럼 지금은 대부분 다 스마트폰으로 촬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자동차도 이제 전기차 나온다 나온다, 자율주행 나온다 나온다, 그때, 그때가 뭐 한 삼십 년 전 얘기인데 진짜 상용화가 됐어요. 전기차가. 전기차가 상용화가 됐고, 하, 테슬라의 일론 머스크가 대부분의 이제 나라들이, 대부분의 이제 회사들이 전기차 기술이 좀 발전 속도가 느리다 보니까 일부 중요한 기술, 기술 공개를 많이 해가지고, 그래서 후발 기업들이 이제 어느 정도 따라갈 수 있게끔 했죠. 근데 그렇게 돼도 그래도 결론은 이제 사람이 수리를 해야 될 부분은 사람이 해야 된다는 게 나옵니다. 로봇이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로봇이 할 수 있는 게. 로봇은 이제, 우선 첫 번째, 로봇은 가격이 비싸요. 로봇은 첫 번째 가격이 비싸. 그리고 사람이 여러 가지로 이제 또 사-, 로봇이 대처할 게 있고 사람으로 갈 게 있고, 어떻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영상 찍는 거는 독창적인 그런 상황들이죠. 영상들을 찍을 때 이렇게 말을 하면서 자신의 생각을 말하는 것 자체가 이거는 저만, 저밖에 할 수 없는, 말은 할 수 있지만은 저는 하나의 지금 기계를 수리를 하면서 드라마를 찍고 있어요. 스토리를 얘기하고 있고, 그때는 다 그랬던 것 같아요. 그때는 대부분 이제 서울도 서울 강남이라고 명동 해봐야 사실 명동 해봐야 명동에 가도 뭐 그때 이십 년 전에도 뭐 별거 없었던 기억이 나고, 지금은 이제 땅값만 더 비싸졌고, 지금은 시간, 시간은 같지만은 공간에 있어서 네트워크가 시간이라는 그런 제약 요소를 보완시켜 줄 수 있게끔 데이터하고 그 다음에 처리, 그 통신 속도를 옛날에 상상할 수 없는 상황까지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은 비대면, 비대면 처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됐어요. 비대면 처리를 할 수 있는 상황이 돼서 그 비대면 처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조건을, 장점을 잘 이용을 해야 돼요. 기계수리, 아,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 장점을 이용하지 못하면은 그거는 곧 단점이 됩니다. 단점이라기보다는 약점이 되죠. 장점을 잘 이용해야지 그게 영향력에서 효과를 창출할 수가 있고, 어, 경쟁력으로 다시 생겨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정보를 공유하고 주변인한테 서비스를 계속적으로 줘야 됩니다. 서비스. 그 다음에 자꾸 나눠줘야 되고 정보를 주고 뭐 이렇게 그런 것들이 이제 쌓이다 보면은 그렇게 해서 시간이 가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멘토 같은 그런 영향력이 되는 거고요. 그렇게 가는 겁니다. 그게 중요해요. 이게 어떻게 보면은 한 가지 확실한 건 주는 것이 기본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주는 것이 기본이다. 일, 일반적인 그 예를 들어서 이제 나가면은 그 마이너스가 되지만은 나가는 것 자체가 그거는 사실 플러스라고도 볼 수가 있어요. 장기적인 플러스. 지출은 뭐 장기적인 플러스지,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그 지출을 어디에다 쓰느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어떻게 쓰느냐, 효율적으로 쓰느냐, 발전적으로 쓰느냐, 아니면은 그냥 그냥 후퇴하는 것에 쓰느냐. 후퇴하는 것에서 이제 지출을 하게 되면, 기술적으로 후퇴하는 그런 기술에다가 지출을 하게 되면 도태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돈이라는 것, 돈은, 그리고 돈이 값어치는 미래에서 온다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미래에서 온다. 값어치는 미래에서 옵니다. 미래에서. 현재에서 오는 게 아니고 미래에서 쓰기 위해서 사니까, 지금 현 상태에서 하, 하는 것들은 이제 값어치가 약하고, 그래서 이제 밥값이나 뭐 이런 것들은 값어치가 약하겠죠. 근데 미래를 위해서 이제 가는 것들은 값어치가 높다고 봐요. 미래를 위한 그런 재화, 용역 이런 것들은 값어치가 높, 높은데, 그 재화나 용역들이 어, 굉장히 뭐랄까 도전적이면서 혁, 혁신적인 거, 그거는 그게 어떻게 보면은 이제 실용신안이라든지 발명, 특허 이런 거겠죠. 근데 거기에 이제 투자를 자꾸 해야 되는데, 웃긴 게 이제 그 미래에 사람들이 발을 담글 때는 거의 너무 혁, 혁, 혁신적인 경우는 거의 혼자서 가는 경우가 많아요. 혼자서 가는 경우가. 그리고 그 혼자서 갈 때 굉장한 스트레스가 발생을 합니다. 그 혼자서 가는 길에는 아, 굉장한 스트레스가 발생을 해요. 혼자서 갈 때는. 혼자서 갈 때는 어렵습니다. 페이스북의 마크 주커버그가, 그 사람이 하버드 대학교를 중퇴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 그 사람이 연설은 굉장히 이제 배울 점들이 많아요. 미래나 지금 현재 도전하는 거에 대해서 완벽을 바라지 말고 움직이지 말, 말아라. 완벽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말아라. 뭐 이런 말인데, 어, 행동을 하는 순간 결과가 나옵니다. 근데 행동을 하는 순간 결과가 나오는데, 행동을 하, 하지 않고 완벽해질 때까지 지식만 넣게 되면 그 결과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니까 산물이 안 나와. 결과는. 효과를 보려면은 입력을 해야 돼요. 효과를 보려면은. 근데 일반적인 사람들이 그 효과를 보기 위해서 액션을 하지 않아요. 그 액션은 최소한으로 이제 하려고 하죠. 최소한으로 하려고 하고 액션의 그 과정에 대해서 이제 두려움을 갖죠. 저도 또한 마찬가지고요. 그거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두려움을 갖는데, 근데 그 과정 속에서 그 과정을 이 없이, 없이는 이제 뭔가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 과정 없이는 뭔가 일어날 수가 없고, 그 과정은 무조건적으로 있어야 되고, 아, 그 과정을 즐겨야 돼요. 그 과정을. 그 과정 없이는 없, 그냥 도태된다는 거를 알고, 그 어려움이, 어려운 과정을 하나하나 이제 자기가 한마디로 피가 되고 살이 되고 그 과정 속에서 배움이 있다는 거를 깨달아야 되는데, 그 쉽게 살려고 하면은 그만큼 쉬, 쉽게 발전적으로 이제 얻을 수가 없어요. 쉽게 가면은. 쉬운 것만큼 쉬워 보이는 거, 아, 남들이 했을 때, 아, 이거 뭐 쉬워 보이는 것들 있잖아요. 쉽게 돈 버는 것처럼 보이는 사람들 대부분 굉장히 어렵게 돈 버는 겁니다. 쉽게 돈 버는 건 없어요. 그 사람들이 지금 봤을 때는 뭐 군으로, 군인으로 치면은 뭐 장군이 된다든지, 뭐 아니면은 뭐 기술자라처럼 명인이 된- 명장이 된다든지, 뭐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뭐 지금 완전히 초짜지만 그래도 계속적으로 도전하고, 어우, 고양이가 우는 소리가 나. 도전하고 실패를 실패 안으로 들어가려고 이제 노력을 하기 때문에 그나마 지금 성과가 조금씩 나려고 해요.
자기 창작을 해야 됩니다. 자기 창작. 그냥 뭐를 하면은 좋을까? 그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물론 이제 산물은 없는 창작물을 만들 거 아니면은 다 제가 봤을 때는 똑같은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회사를 다닐 거냐, 공무원을 할 거냐, 자기 사업을 할 거냐, 딱 일을 한다면은 세 가지가 있는데 또 한 가지가 더 있죠. 교-, 예술을 할 거냐, 교육을 할 거냐, 체육을 할 거냐, 뭐 여러 가지 진로가 나뉘는데, 정점으로 가면은 다 위에 상단은 관리로 들어가고 뭐 그렇지 않나요? 사람 결국에는 그 틀이 사람 사이에 하나의 룰의 집합체 안에서, 규칙 안에서, 법 안에서 이렇게 움직이는 그런 하나들의 그 움직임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지금 뭐 요거 하나 뜯으면, 요거 하나 하면서도 쓸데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하는데, 에너지를 지금 시대는 자기 자신의 특별하던 에너지를 이런 유튜브 채널로 저장할 수 있는 시대가 됐어요. 옛날에 이런 게 있었다면 더욱더 노력하는 사람들이 더욱더 성장하는 수 있는 기회가 됐을 텐데, 그래서 시대를 잘 타고 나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시대를. 기술이 아무리 좋아도 그 기술을 누군가 알아줘야지 되는 거지, 알아주는 사람이 없, 없, 없으면은 그건 서, 좀 마음 아픈 일이죠. 마음 아픈 일이죠. 기술. 여기가 이제 깨끗하게 이렇게 광이 나야지 예쁘고 좋아요. 감사합니다.